자, 봅시다. 우리 힘과 운동 또는 이제 역학이라고 얘기하는 부분에 전체적으로 얘가 핵 과정인 것이지. 그래서 1번부터 봅시다. 1번. 자, 얘가 몇 킬로그램짜리야? 뭐 질량이 안 나왔네요. 그냥 F가 이렇게. 그림과 같이 마찰이 없는 수평면에 정지해 있는 물체의 힘 F를 작용. 0이 없겠지? 여기에 50m 갔을 때 운동 에너지가 마찰이 없다고 주어졌다고. 그러면 내가 준 F가 R자 힘이라고. 이게 운동에너지 변화량이니까 어떻게 되니? 2K 마이너스. 근데 이게 150줄이라고 했으니 F는 얼마예요? 355? R자 힘이 해준 일이 이렇게 표현하면 된다. 문제는 되게 간단해 보이지만 이걸 가지고 그림과 같이 수평면에 정지해 있는 수레에 수평방향 뉴턴의 힘으로 일정하게 힘을 줬더니 그걸 가속도가 지금 가속도가 10m/s의 제곱이래. 우리 F는 F 이렇게 계산하면 되는 거잖아. A 10이고 여기 20이니까 그러니까 기역 선지가 맞죠. 20m를 이동하는 동안에 때문에 세 번째 식 EAS는 V제곱 마이너스 V 거기서 나왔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걸로 해도 되고 니네 편한 대로 구해도 돼. 20m 이동했대요. 그리고 처음 속도는 0일 것이니까 V 틀렸네. 니은은 20m/s야. 그 다음에 등가속도 운동식 4초 동안에 이동거리 구해도 되죠. 어떻게 돼? 0 80이니? 80m 2, 8, 16, 1600줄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 이걸로 구한 거야. S는 V0t 플러스 2분의 1. 그리고 이제 또 뭐 이용해서 W는 FS 1에너지. 옆구리 쿡 찌르면 툭툭툭툭 튀어나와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용수철 그림이 나와 있잖아요. 이거 그러니까 뭐야? 보존력이지. 맞이면 용수철에 저장됐던 에너지가 놓으면 운동에너지로 바뀐다는 얘기야. 그래놓고 얼마를 옮겼어? 0.3m 옮기. 탄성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 어떻게 될 거냐? 2분의 1 곱하기니까 여기 얼마야? 0.3m의 제곱. 1.8줄이 맞냐? 기억 맞습니다. 우리 탄성력은 마이너스 자, 그런데 지금 3cm, 30cm F, 아이고, F 50cm에서 집어넣으면 돼. 0.5 집어넣으면 되고 여기 0.3 집어넣으면 돼. 8뉴턴 나오죠. 맞네요. 이렇게 계산하면 된다. 여기서 이렇게 해서 0.2, 나중 potential 에너지에서 처음 potential 에너지 뺀 것이 그 차이값이 해준 1 곱하기 40 곱하기 0.3의 제곱 이거 계산하면 이렇게 돼요. 제일 많이 실수하는, 그러니까 이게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늘어난 길이에서 바로 곱하면 안 되는 거예요. 기말고사 문제 수준이다. 내신 문제. 자, 그러면 놀이공원의 potential 에너지. 자, 그런데 얘가 B에 가면 어떻게 되겠니? 그냥 뭐야? MGH하고 똑같은 거 아닌가? 그러니까 2분의 1 MVC의 제곱은 2MGH하고 똑같은 거야. 에너지는 A가 제일 크고 B가 반이고 C는 중력 potential 에너지. 누구의 중력 potential 에너지? B에서의 중력 potential 에너지하고 중력 포텐셜 에너지밖에 없는 거야. 운동 에너지는 0이고. C에는 뭐밖에 없어? 없으면 무조건 역학적 에너지 보존되는 거야. 면의 질량이 2kg인 공을 용수철 상수가 6N. 자, 용수철 네. 평형점이 여기인데 여기다 이렇게 40cm 늘렸어. 그럼 원래대로 돌아가려고 하는 거고 얘 자, 그런 상황이야. 용수철이 20cm 압축되었을 때 평형점을 지날 때가 이 용수철에 저장돼 있는 게 전부 운동에너지로 바뀐 거야. 6, 0.4의 제곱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2의 제곱 이렇게 된다고.
P가 6 아니에요?
V 나오겠지? 이거 계산하면 되는 거야. 0.6 나와? 0.6m/s가 나온다. 자, 그림과 같이 그림이 지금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빗면이 있고요. 이렇게 내려오고 물체를 갖다가 여기서 떨어뜨리는 거야. 질량은 한 5kg이야. 얼마 들어가냐면 50cm, 0.5m 바로 고치.
H다. 아하, 여기서 떨어뜨린 게 아니구나. 여기를 압축. 이게 뭐란 얘기야? 2분의 1에 K 동력으로 저장이 된 거야. 탄성력에 물론 여기서 이제 가는 에너지로 바뀌었어? 그 운동 에너지가 전부 위치 에너지, 포텐셜 에너지로 바뀌더라. 어떤 문제잖아. 수레가 야, 이거 나오자마자 그냥 니네 바로 그냥 운동방정식 풀어도 돼. 얘뿐이 없지. 근데 가속도가 이렇게 생길 거란 말이야. 그러면 20라서 A는 얼마가 돼야 돼? 4m/s의 제곱이죠. 이 B의 한 일은 B의 운동에너지. 야, 이거 봐봐. 그냥 H 내려왔다고 가정해보자. 그래서 AB의 운동의 V는 똑같을 거야. 자, 누가 증가한 운동에너지 얘로 인해 가지고 얘네 둘이 증가한 거야. 까지 포함해서 같은 거지. 그 말이 틀린 거란 말이야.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그림과는 마찰이 없는 수평면의 구슬이 2V하고 탄성 포텐셜 에너지. 구슬의 나의 구슬이 2V였대. 그런데 얘가 들어가 갖고 얘 제곱이죠. 이게 들어가는 2MV 제곱이지. 근데 얘는 2분의 MV 제곱. 이렇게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이 되는 거니까. 들어가고 있는 중이죠. 큰 소음을 내면서 동그라미. 에너지로 소리 에너지로 소모돼 버린 거야. 역학적 에너지 보존 안 됩니다. 일어나려면 항상 문제에서 괄호 열고 비보존력은 없다고 하자. 들어갈 때 역학적 에너지는 감소한다. 당연하지. 열로 소모돼 버리니까. 하지 않더라. 그게 에너지 보존 법칙이야. 그러나 이 경우 볼까요?
그래서 미끄러지는 마찰 없어요. 그 다음에 뭐 나무 토막의 크기는 무시한다. 중력 질량은 안 나왔고요. 높이가 H래요. 열에너지로 소모돼 버렸다는 얘기지. 자, 마찰력은 여기는 마찰이 없기 때문에 M, G, H가 전부 다 여기에 그리고 여기서 발생한 이렇게 할까? 열에너지는 줄 per 칼로리. 그럼 칼로리가 나와. 열량이니까. 하고 칼로리는 왔다 갔다 할 수 있어. 열에너지는 그래서 MGH. 그러면 4.184분의 MGH 칼로리다. H에서 미끄러지게 한 다음에 그럼 어떻게 될까? 지금 마찰력은 일정할 거 아니요? 얼마야? 4m 이렇게 되면 두 배니까.